일본 소도시 여행 어디 특별한 곳 없을까? 안녕하세요. 여행 부추기는 여자입니다. 일본 감성은 그대로 있지만 관광객이 그리 많지 않아서 행복한 이곳, 바로 일본 에히메현 마쓰야마인데요. 마쓰야마는 온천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도시에 트램이 돌아다녀서 일본 감성도 가득한 곳이었어요. 한국인에게 매우 우호적이에요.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셔틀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한국인 전용 셔틀버스라고 딱 쓰여 있습니다. 또 한국인들만 쓸 수 있는 관광지 무료 쿠폰도 제공을 하는데 이게 아주 쏠쏠하더라고요. 대놓고 한국인들 환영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맛있는 먹거리도 있고요. 에히메현 캐릭터 굿즈 쇼핑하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인기 있는 마쓰야마 카페, 그리고 페리 타고 십오 분 만에 도착하는 고고시마 섬까지 즐길 거리가 한가득 했던 마쓰야마입니다. 인천에서 마쓰야마까지 제주항공에서 매일 이 회 운항해요. 김해공항에서도 에어부산 주 삼 회 운항합니다. 요즘 항공료도 꽤나 저렴한 편인데 칠월 기준으로 검색해보니까 이십만 원대 초반 나옵니다.